1의 공간이 집, 이제 제2의 공간이랑 저희가 규칙적으로 직장이라던가 정해져 있는 어떤 제3의 공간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가도 되고 아닌데 되게 편안한 공간으로서 그 사람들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하나의 그냥 커뮤니티 같은 그런 거를 이제 제3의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딱히 수익 구조가 막 명확하지도 않고요. 그냥 거기서 그러니까 목적성이 되게 뚜렷하지 않은 공간인 거예요. 그래서 뭐 꼭 뭘 하려고 가는 어떤 그런 공간이 아니고 그냥 가는 공간인 거죠.
이래서 찾는 나다운 매월 드는 부산 브랜드와 사람 이야기 브랜딩 동댕입니다. 공식 멘트 완료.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책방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굉장히 또 공간이 예쁘게 나오고 직접 오고 싶을 만큼 공간이 되게 매력적인 곳인데요.
와.
오늘 제 바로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이 주인공이고요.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디자이너 회사 퇴사자이자 현 책방 주인 천가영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책방이라는 이 이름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책방 이름은 저희 강아지 이름 이제 오늘인데 이거는 제가 오늘 이 이름을 지을 좋을까요?
좋죠.
네네.
네. 그 제주도 <laughs> 갑자기 예, 본풀이 신화에서 나오는 주인, 예,
응.
제주도,
기원을 얘기하는 이제 그런 신화를 본풀이 신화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나타난 소녀인데 사람들이 얘를 이제 불러야 돼.
네.
근데 얘가 이제 자기 기원을 찾아가기 시작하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이제 인물들의 갈등을 해소를 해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 얘기가 진행이 되는, 읽으면서 오늘이 있어야지 뭐가 다 있지. 저희가 사실은 오늘을 충실하게 다 살아야지 다 오늘을 사는 거를 목표로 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이름을 그렇게 짓고 이 공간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 의미를 그냥 그대로 가져다 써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이제 이 공간에서 만들고 싶은 어떤 가치나 이런.
이름에서부터 책방이랑 잘 어울리는 신화 얘기로 <laughs> 시작을 해서 <laughs> 하나의 또 책 내용 같은 그런
맞아, 맞아.
네.
시작이네요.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 위치를 한번 소개해 주시면서 여기로 위치를 선정한 이유가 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되게 단순한데 깡깡이 마을이라고 알려진 저희 할머니 댁이 이 건물이었어서 썼던 작년 7월 달에 여기를 내려왔는데 그 전까지는 서울에서 이제 생활을 하다가 예, 직장을 그만두면서 내려오게 된 거거든요.
네. 오.
근데 사실 뭐 여기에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건 아닌데, 왜냐면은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막 명절에 오고 했었던 장소로서 할머니 댁의 이 느낌이
아. 어떤 점이 조금
일단 동네 자체가 좀 거칠기도 하고 사실 여기는 다 공장지대니까요.
음.
네네.
예, 글쎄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저희 할머니랑 엄청 애틋하고 친밀하고 이런 관계였었거든요. 되게 장소 자체에 대한 애정이 사실은 별로 없었던 편이었었는데 한 10년 정도 서울 생활을 하고 네.
음. 10년이나 계셨어요.
네, 학교 다니고 직장 생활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10년 정도.
와.
근데 이제 그 정도 시간차를 두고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이 장소가 엄청나게 매력적인 거예요.
어.
음,
예. 그러니까 다시 와서 이제 보니까 제3자의 눈으로 보게 되는 거 있잖아요.
어, 재밌다. <laughs>
그래가지고 엄청 부산이라는 이 지역을 되게 잘 대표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장소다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다시 와서 공간이 있기도 했었고 당시 할머니가 이제 더 이상 여기 사시지 않으셨었고 이런 데면은 한번 살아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도 이제 좀 하게 된 거죠.
음,
할머니와도 상의가 잘 되셨. 그리고 보면은 진짜 하나하나 소품도 그렇고 뭔가 그 사장님의 그 감성이 진짜 다 돋보이는 것 같은데 좀 이게 어떻게 이걸 인테리어 하실 때 주로 신경 쓴 게 궁금해요.
음. 음. 네, 일단 제가 갖고 있는 물건들이 되게 잡다하게 많이 있었던 상태였었거든요.
응,
그때 이제 이거를 시작하기 전부터.
응, 응, 응.
네. 그러니까 뭘 모으고 수집하고 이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그 레인지가 좋게 말하면 레인지가 넓고 나쁘게 말하면 되게 중구난방인데 그러니까 그거를 한 공간에다가 녹여내려고 하니까 아 엄청 가득가득 채워. 전 디자인할 때도 약간 스타일이 일단은 엄청 요소를 많이 넣는 걸로 시작을 해요.
음.
이 스타일들이 다른데 그러면서 이제 좀 덜어내면 공간을 만들 때도 반영이 돼. 당근을 막 검색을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네.
아, 당근으로도.
네. 그러니까 제가 또 막 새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일단은 비용에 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들인 비용만큼의 어떤 값어치를 하는 느낌이 별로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네.
음.
많은 돈을 들여서 거진 다 대량 생산된 제품들인데 그 아우라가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뭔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좀 마음에 안
근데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어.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전략적으로 아, 지금 40도가 넘었더라고요.
당근 온도가 몇 도신가요?
그래가지고 <laughs> 판매를 안 하는데
음,
<laughs> 구매만으로
넘을 수가 있습니다. 네.
구매만으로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네.
40도.
그러니까 뭐 제가 오신, 아니, 제가 사는 곳으로 뭐 와주셨어요.
대단하시네요.
막 이런 왜 그 항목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네네네.
예. 어. <laughs>
저도 빈티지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당근을 엄청 자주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음.
저는 몰랐는데 그 매일 출석이 뭐가 있나 봐요. 그래서 배지 같은 걸 주고 <laughs> 출석한 지 며칠 연속 출석했어요.
아.
이렇게
예.
음.
그리고 봤는데 한 달 연속 출석했고.
한 달 연속 당근 중독이네요.
네, 저는 SNS 이런 거를 끊고 당근을 맨날 보는.
아, 저 너무 공감합니다. 이거 진짜. 이거는 사실 한번 중독되면 나오기가 좀 어려워요.
네. 근데 진짜 그래요.
<laughs> 네.
아, 신기하다.
그리고 당근 저보다 중독인 사람들은 그걸 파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laughs> 당근 온도 90도가 막 실제하고, 예, 예.
<laughs> 99도 뭐 이런 사람들 있어요.
90도요.
네, 있어요.
진짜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올린 제품들이 또 간간히 리뉴얼이 된단 말이죠. <laughs> 끌오를 한다든지 <laughs> 그런 걸 이제 보는 재미죠.
끌올. 네. 네. 아.
와.
마치 구독 시스템이 없는데 <laughs> 자주 보면 그 사람이 올라온 게 나와요.
<laughs> 어.
<laughs> 들어가 보면 닉네임이 똑같아.
네. 그리고 그 사람의 물건의 또 특성이 또 좀
이제 계속 보고.
당근 박사들인가?
드러나요. <laughs>
맞아, 맞아.
아, 이거 위험해요.
제가 최근에 그 턴테이블을 사고 vinyl을 모으다 보니까
네.
아이고.
저는 vinyl을 좀 빈티지로 사고 싶어 하거든요.
네.
새 걸로 듣기보다는 저는 막 기스가 나도 상관없고 잡음이 살짝 들려도 상관없어서 음악 정말 그 막 <laughs> 좋은 음질로 청취한다기보다는 이 행위에 좀 더 좋아하는 편이고 또 그냥 음악을 적당히 들을 수 있을 만큼만 들으면 되는 주의라서 그래서 괜찮은 상태의 중고 vinyl을 사는 걸 이렇게 막 보는데 어떤 외국인 분이 <laughs> 당근 온도가 90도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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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사람이 되게 되게 많은
대단하신데? <laughs>
아, 이거 자체로
장르의
네.
웃기다.
<laughs> vinyl을 막 올려서 어떤 때는 J-팝을 막 엄청 올리고 어떤 때는 네?
동네가 어디시죠? <laughs> 동네가 어디시죠?
아, 송도, 그분은 송도에서 이렇게 네.
아, 그래요? 그럼 여기서 잡히겠는데?
네, 잡힐 거예요.
그죠?
또 잡을 생각부터 지금.
요즘 <laughs> 가슴이 뛴다.
<laughs> 그 사람이 올리는 거 항상 하트 누르고 이렇게 호시탐탐.
<laughs> 어, <laughs>
또 제가 모르는 아티스트들이 나오니까
너무 있지.
음.
응.
이런 사람이 있네 하고 검색해가지고 스포티파이에서 듣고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찾아 듣고, 음,
약간 당근을 활용하는 방법만 우리 얘기해도 1시간 나올 것 같은데 신기하다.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빈티지한 걸 <laughs> 좋아하신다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인스타그램에서 강사님이 또 이제 운영하신 채널이 또 인스타그램이 있잖아요.
네.
음,
아, 네네. 그 제3의 장소라는 개념이 저는 인상 깊어가지고 이거를 오픈 책방 오픈하실 때 요런 생각을 하시면서 네, 오픈 그 내용이 칼럼에 있는 거를 좀 따와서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 어, 네, 네네,
그거 이 장소에 이렇게 생각하고 만드신 건지.
제3의 공간이라는 인스타그램으로.
어, 네. 네, 저는 이제 약간 대안 공간에 싶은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보통은 이제 제1의 공간이 집인 거고, 이제 제2의 공간이라 하면은 이제 저희가 규칙적으로 왕래를 하는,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뭐 직장이라던가 하는 이제 정해져 있는 어떤 제3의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공간인데 되게 편안한 공간으로서 그 사람들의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하나의 그냥 커뮤니티가 키 수익 구조가 막 명확하지도 않고 목적성이 되게 뚜렷하지 않은 공간인 거예요. 그래서 뭐 꼭 뭘 하려고 가는 어떤 그런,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있는지 사실 몰랐는데, 그런 개념이 있는지 몰랐는데 그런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이제 막연히 생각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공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라는 게 사실 되게 명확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책을 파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그렇다고 해서 막 커피 전문가여가지고 제가 커피를 막 이렇게 기깔나게 이렇게 내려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여기에서 책을 읽고 뭐 음악을 듣고 뭐 음료 같은 거 하나 사 마시면서 좀 쉬고 하는 그냥 그 정도의 경험만 제공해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오는 것도 그냥 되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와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친구 집에 막 제가 카페트도 신발을 벗고 들어와야 되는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식의 약간 집 안에 들어오는 것 같은 공간감을 연출한 거는 이제 그런 의도가 좀 있어요. 이제 우연찮게 그 칼럼을 보고 아, 내가 원했었던 딱 이거구나. 가질 수.
좀 친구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친구 집 오듯이 얘기한 것과 더불어서 좀 목적 없이 찾아가는 그게 약간 친구와 닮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친구 집 오듯이라고 얘기를 하신 게 좀 일맥상통하지 않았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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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 집을 갈 때는 노는 목적으로 가는 거니까.
네. 그쵸, 그쵸.
네.
크게 뭔가를 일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뭔가 목적을 두고 간 게 아닌데 일단 그 마음 상태가 좋은 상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걸 원하신 게 아니었을까 싶네요.
네.
맞아요. 저도 몇 번 이제 왔을 때 굉장히 더워하면서 에어컨 쐬러 간다는 느낌으로 온 것 같기도 하고.
에어컨 쐬러 친구 집을 가나요? <laughs> 친구 집 은행도 아니고.
<laughs> 거의
<laughs>
그래.
열려있는 막 에어컨이 나오는 곳을 막 찾아서 들어온 느낌이긴 했어요. 그때 <laughs> 되게.
지나가다가 갑자기 들른 거
그럴 수도 있죠.
네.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제3의 공간 아닌가요?
그러죠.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형님을 뵀는데 너무 너무 더워하시니까 막 이렇게 걱정이 되면서도 여기를 찾아 들어오셔서 그래도 다행이다. 녹지 않게 돼서.
저는 참 좋았어요. 그래서 그 행복한 상태와 마음으로 들어왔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저는 이 내용과 더불어서 좀 여쭙고 싶은 게 어쨌든 이 제3의 공간을 칼럼에서 읽으셨잖아요.
네. 네.
이 칼럼을 되게 자주 읽으시는 게 또 다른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볼 수 있어서 요걸 좀 즐겨 읽으시는 것 같은데 어떤 매력이 있는지 보통은 잘 안
네.
칼럼의 매력.
읽는 그거잖아요.
네. 네.
네, 어떤 매력이 있어서 칼럼을 자주 읽으시나요?
일단 그 신문을 제가 구독을 세상사에 좀 관심이 많은 편인데 이게 저희가 진짜 핸드폰으로 사실 들어가면 다 볼 수 있는 기사들이기는 하잖아요.
네.
그래서 굳이 구독까지 안 해도 되는 건데 제가 이제 굳이 구독을 한 이유는 이게 언제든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영원히 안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일단은 손에 잡히는 뭔가로 받아 보면은 그래도 한 줄이라도 좀 읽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구독을 한 칼럼을 이제 신문을 구독하게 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는데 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제 매번 필진이 바뀌니까
음.
음.
그 사람들이 이 일반 신문이라는 게 일반 사람들을 위한 매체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설명을 그 각자 그 전문 분야에서 굉장히 이제 유명한 분들이 이 일반 사람들을 위해서 되게 쉽게 풀어서 쓴 양질의 글을 되게 저렴하게 볼 수 있는 게 칼럼이에요, 사실은.
음.
음.
그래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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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면 사실 <laughs> 손해? <laughs> 예, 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예, 그 칼럼은 진짜 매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다른 분들도 되게 많이 그러니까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예, 쉽게 접할 수 있는 만큼 잘 손이 안 가기도 해서 제 식대로 전달을 하면은 예, 좋지 않.
음.
혹시 좀 추천해 주시고 싶은 칼럼 있나요?
저는 지금 경향신문만 보고 있어가지고 사실 여기 한정돼서 아쉽기는 한데
음. 음. 음.
목요일 이진송님이 쓰시는 칼럼 아니 근데라고 하는 네, 다루는 뭐 나는 솔로라든지
아니 근데.
네.
음.
하는 그런 되게 이제 저희가 쉽게 보는 프로그램 여러 가지 레이어들을 좀 분석을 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글을 쓰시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그냥 와하하 하고 쉽게 웃고 넘어가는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심층적인 부분들을 좀 다뤄주시는 편이어서 근데 이런 것들이 웃으면서도 불편하다든지 막 이런 감정들이 생기는 것들에 대해서 좀 논리적이고 학문적인 글 쓰시는, 네, 써놓은 <laughs> 그런 칼럼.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보시는 거를 되게 추천합니다.
저도 한번 시간이 날 때.
시간이 날 때 읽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지금이 그때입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오늘 읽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생각했을 때 바로
제가 오늘 읽겠습니다.
생각했어요. 네, 네.
오늘.
오늘 구독하세요.
오늘 구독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구독하시고, 그러니까 되게 들으면서 좀 칼럼이라는 말 자체는 또 되게 흔히 듣기는 하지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칼럼이 좀 어떤 개념이고 이걸 읽었을 때 내가 알 수 있는 것들을 좀 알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음.
진짜 한 가지 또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제 바로 앞에 심야 독서회라고 어떤 홍보지가 있는데 어제 제가 알기로는 심야 독서회를 금요일 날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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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제3의 공간이 어떤 커뮤니티성의 공간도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뭔가 사람들하고 같이 여기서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적인 것들도 고려하고 계신 게 있는지, 진짜 칼럼 읽기 같은 거 같이 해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네. 9월 풀려 움직여 봐야겠다. 네, 여름에 좀 너무 더워. 지금 기획하고 흠이기는 한데 일단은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독서를 안 해서 즐거웠던 건 아니죠.
그랬던 것 같아요. 했는데 사실 저는 이렇게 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혼자 읽는 편이고 그 의견도 그렇게 막 이렇게 나누고 이러는 편이 별로 아니었어가지고, 예. 독서나 이런 것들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을 별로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이제 해보니까 이게 재밌어서, 아, 이래서 독서회를 하는 건 독서회나 뭐 말씀하신 것처럼 칼럼 읽기, 신문 읽기 정해진 거는 14일 날 오전에 낮 시간에, 예, 14일 낮 시간에 프로 초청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기획을 했고요. 그리고 14일 날 한 1시부터 열어놓을 예정이어가지고 자유롭게 아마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9월 14일인 거예요.
네. 그러고 9월 28일에도 날씨가 허락한다면 지금 남천동에 같이 기획을 해가지고 이제
골프 거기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판타스틱 했을 때, 재즈프레소 섭외를 해주셔가지고 연주자 2분 정도 모시고 옥상에서 아마 야외 콘서트 작게
네네네.
와, 꼭 참석하겠습니다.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그날은 아마 11시에 아침 11시에 브런치 해볼 예정이거든요.
9월 28일이.
네. 네, 그렇습니다. 전제가 붙긴 하지만 음악과
음악과 관련된 얘기를 또 넘어가니까 조금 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생기는데 일단 요 정도로 저희가 1부를 마무리해 <laughs> 2부를 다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커트하고 할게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하지 못하는 걸 좀 잘 명확하게 구분을, 하지 못하는 거는 과감하게 그쪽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할 수 있는 쪽으로 맞춰서 작업을 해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런 것들 밸런스를 좀 잘 못 맞추고 감정적으로 좀 대응하게 되고 이런 측면들이 저한테 좀 많은 거예요.